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. 안에는 이제 셔츠, 핑크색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어줬고 위에는 자켓을 입어줬는데 카키 그레이 컬러의 자켓을 좀 입어줬어요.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치마를 입어줬고 이런 화이트 컬러의 미디 스커트거든요. 그리고 이 위에 이 벨트를 해줬습니다. 하니까 약간 geek chic look 같지 않나요? <laughs> 안경 없는 geek chic look 말아주기. <laughs> 그리고 머리는 이렇게 포니테일로 묶어서 헤어핀, 리본핀을 꽂아줬고 가방 그냥 가죽 가방 매주고 밑에는 좀 펑키한 느낌의 부츠를 신어줄 거예요. 아, 부츠 보여드릴까요? 잠시만요. 요런 부츠를 신을 거예요. 요런 착장이거든요. 헉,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오, 약간 요즘 느낌. geek chic look. <laughs> 저는 오늘 이렇게 나갔다 오겠습니다. 안녕.
뭘? 이거 바꿔. 동기를 넘어서서 이 안에서도 은혜와 기쁨이 있으면 결단을 안 해도 가게 되니까.
맵죠? 나 이거 좀 매워요. 근데 아, 맛있네요. <laughs> 고수였어. 매운데 맛있어요.
마라를 사랑해요.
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. 전체적인 룩은 이런 핏입니다. 이 아래 이제 청청으로 맞춰서 입어줬고 컬러가 다른 청을 매치를 해서 약간 이렇게 믹스 매치처럼 이렇게 입으니까 좀 유니크하지 않나요? 그리고 가방 컬러도 이제 그린으로 포인트를 줘서 이런 유니크한 느낌을 만들어 봤고 요 위에는 안에는 이제 그레이 컬러의 티셔츠를 입어줬어요. 그리고 이런 자라 청자켓을 입어줬는데 이 청자켓은 재작년에 산 거라서 지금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밑에는 생지 부츠컷 팬츠를 입어줬습니다. 이렇게. 헉, 너무 예쁘다. 그쵸? <laughs> 저는 이렇게 나가볼게요. 안녕.
아, 물 마셔. 물 마셔야 돼. 목말라.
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. 위에는 이제 그레이 티셔츠에 밑에는 이제 흰색 baggy fit, mom's fit 같은 이런 팬츠를 입어줬고요. 전체적인 룩은 이런 느낌이에요. 이 위에 이제 빨간색 니트를 걸쳐줬고요. 가방은 이런 미니백을 어깨에 숄더백처럼 걸쳐줬어요. 신발은 검은색 플랫 슈즈를 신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나갔다 올게요. 안녕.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. <laughs> 안에는 반팔 티셔츠에 이제 위에는 시스루 티를, 나시티를 레이어드 해줬고 밑에는 흰색 팬츠를 입고 그 위에 이제 도트 레이어드 스커트를 이렇게 위아래로 같이 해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위에는 스웨이드 자켓을 걸쳐줬고 목걸이도 해줬습니다. 이런 목걸이. 그리고 가방은 그냥 미니 백 매줬고 그리고 머리도 따줬어요, 옆으로. 뭔가 옆으로 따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나가볼게요. 안녕.
맛있다. 음.
오늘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. 지금 늦어가지고 위에는 이제 이런 나일론 재질 같은 맨투맨을 입어줬고 밑에는 이제 면 카고 팬츠를 입어줬어요. 이런 옆 포켓이 있고 진짜 포켓인 이제 카고 팬츠 있고 밑에는 보여드리려고 좀 이제 밑에 <laughs> 테이프를 붙이고 신었는데 오니츠카 타이거 약간 노랭이 컬러거든요. 이런 신발까지 신어줬고 얘로 좀 포인트를 줘서 머리는 이렇게 쫑 매줘서 이렇게 숑 올렸어요. <laughs> 그리고 가방은 이런 미니 가죽백 크로스로 매줬습니다. 저는 이렇게 입고 오늘 나갔다 올게요. 이렇게 나갔다 올게요. 안녕.